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즘 주식시장이 잘 오른 듯 했지만 다시 하락으로 고개를 숙이려는 모습입니다. 코스닥 시장은 먼저 고개를 숙이고 내려왔죠. 자, 코스닥 시장 오늘 1.56% 약세를 보이면서 50, 22평, 62평까지 한순간에 내려앉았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는요, 아직은 12평을 지지하고 있습니다만 고개가 다소 숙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 2650포인트 코스피 지수 박스 상단 저항 가격이잖아요. 공교롭게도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눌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추가적인 가격 조정이 나오는 건 아닌지 우리가 우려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또 미국에서 또 악재들이 발생되면서 우리 한미반도체도 오늘 다소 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자, 우리 금요일 날 11%가량 상승 마감한 부분들이 다소 조금 아쉽게 오늘 마이너스 6%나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했는지 긴급 진단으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왜 우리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오늘 매도 전략을 우리 유료 회원분들에게 진행을 했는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주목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 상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주식시장 금요일 마감 이후에 악재가 발생됐는데요. 바로 신용평가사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108년 만에 처음으로 강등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AAA에서 AA1으로 강등했다라는 소식이고요. 글로벌 금융시장 긴장감이 보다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미국 반도체 장비 대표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예상보다 낮은 실적 발표하면서 5% 넘게 급락한 점도 반도체 주식들 하락을 부추겼습니다. AI 수요가 넘쳐나는 이 시점에서도 중국 수출 규제 여파가 타격을 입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결론적으로 반도체 업황은 2분기 이후 다시 둔화 가능성까지 언급이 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가 포함되어 있는 주요 업종들이 줄줄이 하락하면서 우리 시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한미반도체 분명히 기업은 좋고 실적 좋고 그리고 SK하이닉스와의 어떤 관계성 잘 유지되고 있고요. 여러모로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 수 없는 한미반도체입니다. 하지만 회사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홀딩 유지하고 가져가는 것은 아니죠. 우리 과거에 한미반도체가 그래왔듯이요. 또 SK하이닉스가 그랬듯이 삼성전자가 그랬듯이 아무리 좋은 종목도 매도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주가가 이렇게 많이 밀려 내려갈 줄이야 우리 한미반도체 보유자분들이 알고 계셨습니까? 저도 몰랐을 뿐더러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대응만이 중요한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작년 하반기, 그리고 올해 상반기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반등 나오는 흐름들. 결과적으로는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우리가 한미반도체가 좋은 회사여서 그냥 홀딩 유지한다, 삼성전자가 절대 무너지지 않는 회사니까 좋은 회사니까 그냥 홀딩 유지하고 계속 물타기 한다, 그것은 맞지 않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오늘 전량 매도로 의견을 드렸는데요. 보시다시피 오늘 전량 매도로 투자자분들에게 의견이 나갔습니다. 고성능 HBM3E TC본더 시장 점유율 1위, 최근 SK하이닉스와의 또 수주 소식들, 그리고 오늘은 주식 소각 호재까지 나왔는데 주가 하락을 방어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당장 내일은 컴퓨텍스 일정, 세미콘 동남아시아 일정들이 있으면서 우리 SK하이닉스도 한미반도체도 주요 일정에 참여하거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오늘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로 의견을 드린 것은요, 시장이 더 우위에 있기 때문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 시장이 우리 기업의 방향성보다 더 우위에 있습니다. 물론 개별적인 호재가 빠바박 터져가지고 시장 지수 다 빠져나가는데 한미반도체만 급등할 수도 있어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국 시장이 급락하는데 한국 시장 반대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야간 선물 시장에서 미국 시장 하락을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한국 시장도 반드시 빠지게끔 돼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금융시장 자체가. 지금 자칫 잘못하면 삼성전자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이닉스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자칫 잘못하면 다 같이 빠지겠구나. 그게 두려운 겁니다. 미국 나스닥 100 선물지수 지금 보고 계신데요. 화살표 매수 신호가 잘 유지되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 반등이 잘 나왔습니다. 2200포인트대도 돌파해서 이런 그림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미국 나스닥 100 선물지수도 기술적으로는 하향 추세에서 N자형 패턴으로 빠진 것이 아니니까 지금은 추세를 그래도 우상향으로 돌려놓고 눌림목이니까 너 빠져봐야 얼마나 빠지겠느냐. 당장은 걱정할 부분은 아니겠으나, 그쵸? 지금의 이 흐름을 우리 한미 반도체하고도 똑같이 비유해 볼 수 있어요. 50, 20, 62평을 다 우상향해 놓고 주가가 이렇게 올려놓고 조정이 나오면 그렇게 걱정할 수 있는 상황은 아직은 아니다. 하지만 정말로 걱정할 수 있는 상황들로 얘가 급락으로 나와서 벌어지게 되면 우리는 그게 두려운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미국 나스닥 100 선물 지수가 버틴다는 얘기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버틴다는 얘기고, 그러면 반도체 업종이 버틴다는 얘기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충격적으로 빠지지 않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한미 반도체도 더 많이 빠지지 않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미국 나스닥 100 선물 지수 기준으로 한미 반도체 비유 설명드릴 수 있다고 했는데 5이평, 12평, 22평이 단계별로 지금 골든 크로스 과정에 있고 62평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조금 전에 봤었던 우리 나스닥 지수하고 약간의 이격 차이는 있습니다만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조건이. 그럼 한미 반도체도 주가 조정이 좀 나오면 82,100원 흔들거리면서 이렇게 좀 깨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큰 변수가 있겠어 라고 우리는 아직은 걱정할 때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오늘 매도로 대응했느냐. 화살표 매도 신호가 오늘 확정이 됐고요. 여기 보이죠? 예, 확정이 됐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95,000원 단기 저항 가격 구간을 우리 금요일 날 고가가 94,200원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1차적으로 저항 테스트 했어요 라고 한 그 95,000원 가격이에요. 정말 무섭지 않나요? 거기서 윗꼬리 달고 오늘 이렇게 개파랗게 크게 떨어질 줄이야. 미국에서 신용등급 강등이라는 악재가 벌어질 줄이야. 하지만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변수들이 늘 발생되니까 우리는 일단은 신호에 따르자라고 저는 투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신호대로 일단은 따라하고 또 다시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으로 다시 올라간다면 매수 신호에 대응해도 늦지 않다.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올라가면 문제되지 않는데 떨어졌을 때가 문제다. 보유 홀딩 유지하고 있는데 떨어졌을 때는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대응을 그렇게 매도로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 국내 증시 코스피 지수 V자형 반등 잘 나왔잖아요. 잘 나왔는데 어떻게 보면 자칫 잘못하면 여기가 꼭지가 될 수 있죠. 심지어 또 오늘 밤에 미국 본장에서 지금 신용등급 하락에 대한 반영을 해줘야 되잖아요. 반등 나올지 급락할지 아니면 보합에서 머무를지 소화해야 되잖아요. 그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 못했단 말이죠.
하루 시차가 우리 한국이 빠르니까, 아시아가 빠르니까. 그럼 그 부분들을 반영하고 우리는 확인하고 대응해도 늦지 않겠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겁니다. 국내 주식시장 또 자칫 잘못하면 꼭지가 될 수 있다는 점까지 감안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진행을 했다라고 최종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직은 우리 코스피 지수는 화살표 매수 신호가 유지되고 있지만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서 추세가 꺾이는 그림이 나오면 우리 코스피 지수도 앞서서 같은 또 매도 화살표 신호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살표 매매 신호는요, 실제로 우리 투자자분들 HTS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종목별로 활용 영상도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오늘처럼 강한 매도 신호와 함께 프로그램 매도세가 함께 발생되고 있고, 또 하락 힘이 강해질 때 우리 한미반도체가 좋고 나쁘고 기업이 앞으로 성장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할 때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떤 보조지표로도 이렇게 화살표 매수 신호가 실시간으로 조건부에 걸리면 발생했다 사라졌다 이렇게 신호를 실시간으로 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투자 여러분들 설치할 수 있도록 등록 신청 문자로 받고 있고요. 5월달 할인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화살표 매매 신호, 특히 직장인분들 실시간으로 유료방에서 확인하고 대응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뭐 설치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신호 보고 대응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추후에 매수 신호 부분도 잘 체크해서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실시간 내용은 유료방에서 선 공개가 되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은 아무래도 장마감 이후에 저녁 시간대 공개가 되니까 그 시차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매수 타점 나오는 신호들도 놓치지 말고 잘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